이거 왜 샀냐?
아, 이거 왜 샀냐?
네, 단점은
네. 그 경쟁 차종을 안 사고 이 차를 산 이유는?
한 사오백만 원만 들여도.
그러면은 남의 차가 삼 점이라고 하고 했었는데 뭔가 일단은 마이너스 이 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네. 그쵸?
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 소개해드릴 차량은 어, GLA 사십오 에이엠지 아주 희귀 차량이죠.
네. 아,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아, 그래요?
아니, 뭐 희귀. 예.
보통 이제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를 많이 보면 지엘에이는 솔직히 좀 보기 힘든 차량.
네, 맞습니다.
예, 일단은 어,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좀 가능할까요?
성동구에 살고 있는, 예, 이도경이라고 합니다.
네. 아, 혹시 나이가 혹시?
나이는 시크릿.
아, 시크릿이라고 하셨고, 혹시 이 차의 어, 연식과 트림 등급.
네, 네.
예.
얘는 십팔 년식 차량이고요.
예.
십칠 년 십이월 등록.
아.
그다음에 정확한 명칭은 에이엠지 지엘에이 사십오.
예. 아, 사십오.
예.
등급은 따로 없나요, 원래?
등급은 단일 트림이라서 사십오 에이엠지는 예, 따로 없습니다.
네. 아, 그러셨다고 하셨고, 자, 혹시 이거 차량 금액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
한 칠천사백 정도 신차가.
신차가로?
예.
그러면 이거 신차가 다 뽑으신 거세요?
아니요, 할인 조금 받아서 그때 뽑았었습니다.
아, 할인 다 받으셨. 그럼 그때 전액 할, 전액 현금으로?
네네. 아니요, 금융리스인데 좀, 예, 현금 많이 받고, 예,
아, 현금 많이 받으셔가지고 하셨다고 하시고, 혹시 이게 지금 소유 기간이 혹시 어떻게 되죠?
삼 년 가까이 돼요. 예, 예.
아, 삼 년 가까이. 어, 이거 혹시 얼굴 잠깐 나왔는데 혹시 괜찮나요?
제 얼굴이요?
아, 여기 조그만, 조그만하게 좀, 조금, 예, 조그만, 아, 예, 예, 조그만 나와가지고, 아, 잘 안 보이실 거고.
아, 예, 상관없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한 삼 년 정도?
네, 네.
아, 라고 하셨고, 혹시 이 차를 구매한 이유가 좀 따로 혹시 있을까요?
어, 그냥 사십오 에이엠지를 타고 싶었는데, 예, 뭐 별다른 생각 없이 그냥 할인 많이 해줘서 뽑았습니다.
네. 아, 라고 또 말씀을 또 해주셨고요.
네.
예. 그러면은, 어, 이 차 혹시 보험료가 혹시 어떻게 돼요?
제 기준으로 한 백삼십만 원 일 년에, 예, 갱신할 때 백삼십만 원 냈습니다.
일 년에 백삼십만 원 정도? 어, 그럼 생각보다 이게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뭐 사고율이 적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차가 뭐 많이 없어서 그냥 그런 걸 것, 예.
아, 사고. 아, 라, 라고 또 해주셨고, 그러면은 이 차의 혹시 유지비가 좀 궁금한데, 혹시 월 얼마 정도의 이 차가 나가고 있어요, 지금?
네. 기름값이 한 삼사십만 원 말고는 리스료 사만 원.
네. 사만 원? 어, 진짜 무늬만 있으네요, 그러면?
예, 그 돈, 예, 그렇게 되고, 뭐 그거 말고는 따로 없습니다.
아, 네. 아, 네.
보험료랑 자동차세는 리스료에 포함돼서 한 번씩 나오니까.
아, 한 번씩 나오신다고 또 말씀하셨고.
예.
자, 그러면은, 어, 이 차 혹시 연비가 좀 궁금한데, 혹시 연비가 혹시 고속과, 어, 시내?
네. 어, 시내는 솔직히 뭐 한 잘 안 다녀서 한 오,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네네.
고속은 천천히 주행하면 한 십이, 십삼 정도 나옵니다.
와, 고속 십사. 그러면 아까 한 달 유류비가 아까 한 삼, 사십, 삼, 사십이라고 했잖아.
삼, 사십. 네.
그러면은 그 하루 출퇴근 거리가 몇 킬로 정도 기준이 돼?
하루 출퇴근은 왕복 사십 킬로미터인데요.
네.
근데 이제 뭐 이 차를 가지고 출퇴근할 때도 있고 다른 차를 가지고 출퇴근할 때도 있어가지고.
예. 아, 그래서 그냥 토탈로 그냥 이렇게 평균적으로 나가는 유류비가 혹시 어, 이 차의 장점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네. 장점은 그냥 유지비가 싸다는 거?
네. 아, 유지비가 쓰-, 좀 싸다는 거?
예.
아, 그리고 또 장점은요?
뭐 장점이 뭐 <laughs> 그냥 뭐 예, 예, 좀 저렴하게 그냥 좀 빠른 차를 탈 수 있는 게 이 차의 장점입니다.
아, 그냥 그, 예. 네. 아. 나와서 그럼 반대로 단점은요?
단점은 이게 벤츠인데 벤츠 같지 않다는 게 단점이고,
네. 아, 벤츠인데 벤츠 같지가 않다는 게 단점이다?
예, 신차가도 비싸고, 그다음에 이제 구형이 됐으니까 실내가 조금 촌스럽죠.
아. 예. 아, 실내가.
네.
아, 실내를 한번 그러면 좀 자, 짧게 한번 빨리, 빨리 볼게요.
네네.
예, 이게 원래 이게 제가 좀 즉흥적으로 이제 찍는 거다 보니까 자, 보시면은 어, 이렇게 어, 실내 괜찮은데?
아, 이게 번호판 키패드, 예, 예, 다 구형 방식이라.
네. 아. 아, 이거 말씀하시는구나. 여기, 여기.
네네네.
아, 그래도 뭐, 아, 그렇구나. 그래도 뭐 제 눈에는 굉장히 괜찮아 보이시는데. 자, 그러면 단점은 이제 끝인가요?
뭐 그거 말고 사실 단점이라고 하면 넓은 차는 아니라 실내가 좀 좁고요.
네. 또, 또 있네. 네네네. 네.
그다음에 사, 오 중에 제일 느려서
에이사하고 똑같지 않아요?
어 저기 얘가 차가 좀 더 크고 높다 보니까 좀 느리죠. 예.
아, 라고 또 말씀해 주셨고, 그러면 이제 단점은 끝인가요?
네. 예, 뭐 딱히 뭐 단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단점은 또 딱히 없다고도 말씀하셨고, 그러면 이제 이 차에 혹시 고질병 같은 게 혹시 또 따로 있나요?
고질병은 사, 오가 이제 장점 중에 말씀 안 드린 부분이 이제 고질병이 없어요.
네. 네네.
이 차는 크게.
아, 어, 좋, 좋다. 예.
예, 엔진이 다 단조라서 얘네들 피스톤들이 되게 내구성도 좋고 해서 딱히 뭐 고질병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아, 고질병 딱히 없다고 말씀하셨고, 자, 그러면 혹시 이 차를 사시고 나서 주위 반응.
이거 왜 샀냐?
아, 이거 왜 샀냐?
예.
아, 무엇 때문에?
그 돈이면 엠쓰리를 사야지.
아, 엠쓰리 사야지.
씨 육십삼 중고를 사야지.
아, 씨사 중고로 사야지.
왜 이걸 사냐? 예.
아, 그래서 혹시 뭐라고 답변하셨어요?
어, 다음 차로 사면 되지 않겠냐?
아, 오, 역시.
예.
아, 예. 그러면은 혹시 이 차를 타시고 나서 혹시 뭐 재밌는 좀 에피소드 같은 게 혹시 좀 있었나요? 네.
어, 부산에 갔는데 이게 그 부산에서 술 취하신 분들이, 젊으신 분들이 이게 정확하게 뭐 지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인데 사람들이 이 차를 잘 모르니까 뭐 그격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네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에이 육십삼 에이엠지네라고 해가지고 같이 또 일행들이랑 다 같이 웃었습니다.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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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런 또 재밌는 에피소드가.
예, 네.
어, 근데 그렇게 보이기 잘 모르.
뭐 에이, 에이 육십삼 에이엠지라고 말한 게 웃겨가지고 그냥.
아, 에이 육십사 에이엠지.
예.
아, 라고도 하셨고, 혹시 이 차의 경쟁 차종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이게 그 컴팩트 에스유브이의 고성능인데요.
네. 예.
어, A 같은 경우는 뭐 골프나 뭐 이런 게 있는데 지엘에이는 마땅히 없고, 이제 요즘 뭐 현대에서 코나의 N 버전이 나온다는데 뭐 출력이나 뭐 이런 걸 봤을 때 사실 뭐 경쟁 차종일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뭐 그 정도 굳이 꼽자면 코나에서 N 모델이 나올 거예요.
네. 예. 예. 아, 코, 코나. 아, 다른 수입차 중에서는 이게 경쟁 차종이 없나요?
뭐 이게 컴팩트 에스유브이에 나오니까 뭐 에스큐 쓰리 뭐 이런 차들이 있을 것 같은데, 뭐 국내 수입이 안 되니까 지엘에이는 딱히 경쟁 차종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라고 또 말씀해 주셨고. 자, 그러면 어, 이 차량에 대해서 잠깐만요. 그러면 그, 그 경쟁 차종을 안 사고 이 차를 산 이유는 그냥 이제 그것 때문에 사신 거죠? 그냥 뭐, 아, 살, 아, 살 차가 없어서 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고.
뭐, 예, 뭐 이게 살, 살 차가 없어서 이거라도. 예, 예.
자, 그러면은, 어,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그러면 혹시 그분들한테 혹시 이 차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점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어, 튜닝을 조금 했는데요.
예.
한 사오백만 원만 들여도 충분히 얘는 또 다른 차에 예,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차량이라, 사오 에이엠지는 이제 지금 이제 중고가가 뭐 한 삼천대까지 떨어져 있으니 거기에 조금 해서 투자하셔서 타시면 정말 재밌게 탈 수 있습니다.
아, 펑카로. 네. 네. 예. 아, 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고. 자, 이제, 어, 마지막 총평. 이거 별점을 이제, 어, 오 점 만점 중에 이제 점수를 매긴다고 하신다면 혹시 몇 점을 혹시 주실 거예요?
어, 제 차니까 오 점이겠죠.
아, 대차니까 오 점.
예.
아, 단점이 없다. 아, 남의 차면은 만약에?
예, 남의 차면 한 삼 점 정도? 삼 점.
또, 아, 똑같은 차인데도?
예, 남의 차면 삼 점, 내 차니까 오 점.
남의 차. 그러면은 남의 차가 삼 점이라고 하고 했었는데 뭔가 일단은 마이너스 이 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예. 그쵸? 예, 그런 부분들이 있죠.
혹시 어떤 부분이에요? 마이너스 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차가가 일단 비싸고, 그다음에 어, 뭐 그거 말고 그 돈 주고 이 차를 사는 거는 조금 사람들이 주위에서는 다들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네. 아니지 않나. 아, 근데 되게 이뻐요. 차 윙도 또 있잖아요, 이게.
네.
그러니까요, 이게 이게 다 순정이잖아요.
네, 저는 마지막 후기형 모델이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